앞으로 기대해. 더 뜨겁고 더 짜릿할 테니까.
어머.
사실 뭐 다 예상은 하시겠지만 촬영 처음에 여자 네 분이 현장에 모이면 이제 이 아무래도 예민하실 수밖에 없는 부분들이 있을 테니 아무래도 좀 신경이 많이 쓰이지 않을까, 정신적인 피로감이 좀 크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안 했던 건 아닙니다.
네.
안 했던 건 아닌데 저희 현장 분위기는 그 약간 전우애가 넘치는, 약간 군대 동기 4명이 모여서 자기들끼리 으쌰으쌰 해가면서 예, 그 정말 그 시너지가 계속해서 이 현장을 메꿔주는 예, 그런 분위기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아무래도 친구들이라는 설정이다 보니까 저희가 처음서부터 그 이제 만들어가는 과정에서 시간이 좀 필요했었었는데 그 우려점도 현장에 쉬는 시간에 이제 서로 간의 그 이 각종 이 수다와 뭐 이 그 각종 이 재미있는 에피소드들로 잘 메꿔지고 있어서 저희 그 작품이 갖고 있는 그 우정에 관한 이야기들이 잘 담겨져 있다고 저는 담겨져 있다고 생각합니다.
네.
저희요. 그러니까 사실 이번 작품으로 처음 만났고 저는 희서랑은 뭐 고전에 조금 친분이 있기는 했는데 되게 안지 오래된 것 같은 사이인 것 같아요.
네. 오.
서로 사적인 얘기들도 많이 하는 것 같고 현장에서 각자 막 지금 뭐 이런 거 찍는다, 뭐 이렇게 됐다, 이게 어렵다, 쉽다, 막 이런 얘기도 엄청 많이 하고 그래서 같이 촬영 안 할 때도 이제
아. 오. 단체 톡방.
거기다가 이제 엄청난 이야기들이 오고 가고 항상.
네, 이모티콘 자랑하고
이모티콘 또 200초코 주고 샀군요.
이모티콘 지금 제이가 지금 이모티콘을 하나 히트쳐서 모두가 구입하려고 지금.
모두가 정말 사소한 것부터 촬영 에피소드, 뭐 대기할 때 뭐 하고 있니, 커피 한 잔 할래, 뭐 정말 매일 단체 채팅방이 시끌시끌할 정도로.
아, 어머. 네. 아, 그래요.
예.
그 단체 톡방에 혹시 이희준 씨, 박병은 씨는 안 껴있나요?
들어가고 싶습니다.
금시초문이고요.
<laughs>
이게 무슨 일인지
좀 껴줘요.
그 방에 들어가고 싶습니다.
정말 그렇게 활발한 활동이 있었는지.
아이, 깜짝 놀랐어요. 아이, 좀 껴주세요. 두 분.
연기 호흡 두 분 어떤가요?
박병은 선배님은 굉장히 재밌으시거든요.
맞아. 알죠.
평상시 갖고 있는 이 재밌는 모습에 진짜 한 30%만 드라마에 나와도 엄청나게 재밌을 것 같다고 <laughs> 생각을 하고요. 네, 저희 이제 제가 좀 긴장도 많이 하고 이랬는데 초반에는 재밌는 유머와 또 그 전 작품에 있었던 경험담들 많이 해주시면서 긴장도 많이 풀어주셔서 제가 많이 의지하고 있습니다.
네. 그래요. 우리 박병은 씨는 어떠세요? 최희서 씨랑 함께 또 남편 역으로 함께 하시면서 호흡.
저번에 그 베드신을 찍을 때 긴장을 풀어주려고 제가 림프 마사지법을 좀 알려줬어요.
예. 역시 남다르시네요.
중요하죠.
예, 그럼요.
배우들에겐 어떤 부종, 붓기가 되게 치명적일 수 있는데 그런 혈자리를 눌러줌으로써 어떤 여배우로서, 남자 배우로서 어떤 시청자분들에게 좋은 모습 보일 수 있는 그걸 한번 도와드린 적이 있죠.
아우, 안 되죠. 그럼요. 화면에 또 혈자리. 화면에 예쁘게 그렇죠.
그러면서 어떤 긴장이 풀리면서 그 베드신 자체가 되게 원활하게 진행되고 잘 나온 것 같아요.
예? 예.
저희 네 배우 다 굉장히 부담이 될 수밖에 없었을 것 같아요.
그쵸. 네.
<clears throat> 영화가 아닌 드라마, 안방에서 시청자분들이 보시는 드라마에서 여태까지 저희가 찍은 정도의 수위를 저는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아마도 걱정을 했었고, 저희는 이제 촬영 전에 항상 서로의 컨디션을 물어가면서 <laughs> 서로를 <laughs> 용기를 북돋아주고 했지만, 가장 중요한 것은 사실 저희의 내면과 얽히는 모든 사건의 심리적인 발단에 이 배드신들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.
그쵸.
그러니까 이 씬들은 필수적이고 이 씬들을 겪고 난 다음에 인물들의 변화와 심리적인 변화로 인해서 사건이 일어나기 때문에 저희가 이거를 선택했다는 거는 저희는 이 드라마를 찍고 이 씬들도 열심히 잘 해내겠다는 각오가 있었다고 생각하거든요.
아, 네.
그래서 사실 막상 촬영 당일이 됐을 땐 당연히 겁도 나고 좀 불안했지만 상대 배우분들 너무 훌륭하시고, 그리고 저희 네 명이 다 서로 우리 잘 해보자.
네. 네.
이거는 여태까지 한국 드라마에서 볼 수 없었던 장면들이고 그런 심리 묘사기 때문에 우리가 잘 해내면은 시청자분들이 사랑해 주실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.
그게 흐름에 있어서 필요한 장면들이라고 생각했고요. 근데 그 장면을 찍을 때 아무래도 감독님이나 스태프분들이 굉장히 많이 배려해 주셔서 저희 네 명 다 아무래도 마음 편안하게 찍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미스트리스 화이팅! 네.